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영상은 이제 주식시장에 또 한 단계 더 끔찍한 게 올지, 또 끔찍한 게 옵니다. 그래가지고 뭐 아직 확정은 아니고 당연히 단독 뉴스예요. 근데 이제 예전에 넥스트레이드 얘기 나올 때도 이런 식으로 좀 시작을 했거든요. 이게 보통 정권들, 뭐 어느 정권이든 해가지고 좀 정책 투입하듯이 비슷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게 열, 이 언론사 통해가지고 슬쩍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장 반응을 보고 어? 이 정도 반발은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? 이렇게 되면 이제 좀 투입하는, 그래가지고 이게 좀, 아, 시행이 될진 모르겠지만, 아, 보기만 해도 좀 짜증 나더라고요. 눈 뜨자마자 주식 거래. 아니, 눈 뜨자마자 주식 거래. 뭐 이건 전업하는 분들도 그렇고 직장인 분들도 똑같이 매한가지로 피곤할 거예요. 뭐 출근 준비를 해야 되는 시간대에 주식 보랴. 이게 들고 있으면은 보는 사람들이 뭐 사실 대부분이잖아요. 내가 주식을 좀 많이 들고 있어. 그럼 자연스럽게 눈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그거 봐야 되고 또 운전해야 되고 뭐 출근하시는 분들 운전부터 해가지고 점점 시장에 뭔가 끔찍한 제도는 생기는데 그 끔찍한 제도를 투입시켜 놓고 없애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런 거를 좀 어, 뭐 회사도 그렇지만 옛날에 군대에서 좀 많이 느꼈었거든요. 군대가 일처리가 보통 그런 느낌이죠. 뭔가 어, 군대 이제 다녀오신 남성분들은 좀 공감할 거예요. 지금도 아마 그럴 거예요. 여기는 시스템이 안 바뀌니까 좀 시간이 많이 흘렀어도 제가 군대에서 와, 정말 비효율적이다라고 느꼈던 게 뭔가 사고가 터집니다. 사건이 터진다. 첫 번째, 사건이 터져요. 뭐 어떻게 됐든 뭔가 실수든 누군가의 뭐든 해가지고 사건이 터져. 그럼 두 번째는 어떻게 돼요? 음. 그 사건 뭐 조사하고 뭐 이렇게 마무리를 짓죠. 근데 거기서 시스템 제도가 하나 생깁니다. 제도가 하나 추가된다. 왜? 이 사건이 터진 이유가 뭔가, 우리 막 우스갯소리로 그런 거 있잖아요. 축구하다 다쳤어? 그러면은 사실 축구하다가 뭐 다칠 수 있죠. 어, 다칠 수 있는데 어, 다쳤어? 그러면은 축구를 못하게 한다. 혹은 축구장을 지워버린다. 이런 게 이제 군대식 일처리 좀 대표적인 그런, 이거 탁상공론이라고 해야 될지 정말 좀 대표적인 그런 일처리 방식이잖아요. 군대 하면은 뭐 지금도 아마 그러겠죠. 똑같을 거예요. 시간이 흘러도. 근데 이런 식으로 왔다가 뭔가 사건이 터져요. 그러면 이 사건을 터졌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총기 문제야. 그러면 이제 뭐 총기 관건, 이 잠그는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시스템 하나 추가하고 그 다음에 뭐 불출 대장 같은 거 만들고 뭐 그럴 거 아니에요. 근데 그런 제도가 하나가 추가돼요. 그리고 추가되고 진행되는데 이게 나중에 그 당시에 누군가 뭔가 막 보여주기식이라던가 뭔가 책임을 지어야 되니까 시스템을 하나 추가했는데 정말 비효율적인 시스템들도 우리가 분명히 살다 보면 있단 말이에요. 모든 제도 시스템들이 추가됐을 때 아, 이건 진짜 좋은 법이야. 아, 좋은, 좋은 방식이야. 좋은 시스템이야. 이럴 수는 없잖아요. 어떤 시스템은 하면서 굳이 이것까지 해야 되나? 이거 너무 비효율적인데? 너무 의미 없는데? 이런 것도 살다 보면 느끼잖아요. 뭐 법에서 예를 들면은 뭐 악법, 아, 이런 법까지 필요한가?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, 그런 식으로 어떤 시스템이 하나 추가되는데 문제가 뭐냐? 추가는 할 수 있어요. 어, 처음에 그 당시에 뭐가 터지고 혹은 뭔가 시스템 좋아 보일 것 같아서 일단 추가는 할 수 있어. 근데 추가를 한 다음에 이후에 이게 쓸데가 없거나 쓸모가 없어 보이거나 뭔가 아, 이게 장점이 없어. 단점만 있어. 그러면은 그 제도를 삭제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없애야 될 거 아니에요. 되돌려야 되는데, 근데 현실은 삭제, 되돌리는 이 부분이 거의 유명무실하죠. 그냥 추가만 돼요. 뭔가 하나씩 오늘도 추가 A, 추가 A, B, C, D, E, F, G 뭐 한 일 년 사이클 돌면은 뭐 Z까지 추가가 되겠어요. 쭉 돌아가지고. 근데 추가만 되고 이 사이에 이런 뭐 불필요한 행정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추가만 되고 삭제가 안 돼. 제가 이거를 사회생활 할 때도 회사에서도 뭐 그런 시스템들 분명히 좀 있고, 회사는 그래도 뭐 좀 건의하거나 해서 고칠 수 있는데, 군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윗분들 어, 얘기가 나와야 그분들 사이에서 뭐 이제 돌아야 뭐 삭제를 하고 하는데, 제 기억에는 뭐 지어진 그런 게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를 볼 때마다 진짜 우라통이 터지는 게, 눈 뜨자마자 주식거래. 그래. 오전 일곱 시 프리마켓 추진. 뭐 아직 통과한 건 아니지만 보자마자 아 그냥 한숨 나오더라고요. 전업하는 분들, 전업하는 입장에서도 그렇고 직장인 다니시는 분들도 이거 뭐 환영하시는 분이 있을까 싶어요. 우리 넥스트레이드에서 거-, 겪었잖아요. 결국 넥스트레이드 없었으면은 그냥 아홉 시부터 매매하면 돼요. 어, 나는 직장 아홉 시에 뭐 이제 뭐 아침마다 회의 있어, 뭐 미팅 있어. 그래가지고 난 넥스트레이드 추가된 거 좋아, 여덟 시. 뭐 이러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. 뭐 모든 뭐 주식시장에 만 명이 있으면 그 만 명이 다 똑같은 생각을 하진 않을 테니까 분명히 각자의 생각이 있기는 한데, 이런 시간을 늘리면 늘릴수록 무조건 문제되는 부분은 내가 주식을 들고 있는 입장에서 두 가지 케이스예요. 어차피 어, 진짜 뭐 저거에 대해서 뭐 큰 차이 없다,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 뭐 문제 없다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, 이런 분들조차 매매 시간이 늘어나면, 거래 시간이 늘어나면 그만큼 봐야 하는 시간도 비례해서 늘어나요. 이건 무조건이죠. 무조건 증가를 해요. 어, 어, 난 가치 투자하기 때문에 난 무조건 목표가 절대적으로 내가 뭐 어떤 종목을 만 원에 사서 십만 원에 무조건 팔 거야. 그러면 뭐 십만 원 안 하면 나 구만 구천 원, 구만 팔천 원 안 봐, 안 팔아. 뭐 이렇게 탁 못, 못 박듯이 하는 분이 있을 수는 있는데 정말 극소수일 거 아니에요. 같이 투자를 해서 내가 십만 원을 보고 있는 사람인데도 이 종목이 한 구만 원 넘어서 한 구만 오천 원, 뭐 육천 원 왔다 갔다 하면 어, 이제 좀 많이 팔까? 분할 매도 할까? 근데 이게 여덟 시 팔투팔이잖아요. 지금 팔투팔. 넥스트레이드에 포함되는 종목이야. 그러면은 내가 들고 있는 거에서 아, 이거를 그냥 깔끔하게 다 날려버릴지 아니면 여덟 시까지 계속 보면서 할지, 이런 심력 낭비가 무조건 들어가요. 어, 난 그것도 좋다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무조건 심력이 계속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. 신경을 써야 돼요. 그리고 전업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시간이 늘어나면은 데이 트레이딩 포인트에서는 스윙은 그나마 조금은 덜 할 수 있는데 스윙도 결국 매한가지로 짜증나요. 넥스트레이드까지 막 지금 넥스트레이드에서 막 공시 붙고 막 하면서 튀었다가 올라갔다 내려왔다 막 이렇게 지지고 볶고 하는 종목도 계속 있잖아요. 그리고 데이 트레이딩 하는 입장에서는 시간이 늘어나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유동성이 막 빵빵하게 계속 다 늘어나고 그러지가 않습니다. 어차피 집중되는 시간은 좀 비슷해요. 어, 근데 그 이후의 시간까지 어, 데이 트레이딩 하다가 이제 이게 그나마 좀 바뀐 부분이 넥스트레이드가 처음 추가됐을 때, 지금은 안 그래요. 지금은 좀 그런 종목 잘 안 보이더라고요. 넥스트레이드 처음 추가됐을 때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여기를, 이 장을 무조건 핵심으로 봤어야 됩니다. 이때 처음 생겼을 때 아마 이제 시스템이 좀 추가되면서 뭐 세력이든 뭐 돈 많은 그런 부분들, 분들이 이제 뭐 요 구간을 좀 컨트롤을 했겠죠. 그래서 이때 정말 좋은 종목들 움직임 슈팅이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빡 줘버리는 종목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. 그리고 유월 달에 주도주 구간에서도 여섯 시 막 이후에 그 장마감 세 시 반 이후에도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 막 쭉쭉 가면서 저도 요런 거 매매 좋아하기는 했거든요. 좋아했는데 결국 그게 이제 처음 추가됐을 때 잠깐 반짝하고 지금은 넥스트레이드에서 막 극적으로 올라가는 종목이 없어요. 점점 줄어들어요. 음. 뉴스 붙는 거 말고 뉴스 붙이면서 지금 막 이런 셀비온처럼 뭐 악재부터 하한가 갔다가 뭐 이제 홈페이지에서 뭐 뉴스 뭐 이런 거 붙고서 막 좀 돌려 이런 것들 말고서 그냥 일반적인 종목에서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 막 좋은 흐름 만들고 그런 거 거의 드물더라고요. 그리고 오히려 여덟 시에서 아홉 시에 뭔가 좀 갈 것처럼 하다가 아홉 시 땡치고 수급 패대기 나오는 이런 종목 패턴이 오히려 더 늘었죠. 좀 열받는 패턴 이런 것들. 그래가지고 와, 이 뉴스를 보면서 거래소 에이티에스보다 한 시간 앞당겨 차별화 전략 이럴 거면 그냥 이십사 시간을 돌리던가. <laughs> 전 그 생각 들더라. 아니 뭐 한 시간씩 해가지고 뭐 여섯 시 땡기면은 넥스트 뭐 에이티에스 뭐 그쪽에서 뭐 다섯 시 그러면 거래소 질 수 없다 뭐 네 시 이럴 거면은 그냥 이십사 시간 그냥 돌려버리면 되잖아요. 그리고서 해외 투자자 유입 확대도 기대한다. 아, 여러분이 해외 투자자면은 사실 우리나라에 투자를 할까요? <laughs> 저라면은 미국에 투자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제가, 제가 뭐 어디 다른 제삼의 국가에 사는 사람인데 투자를 할 거면은 뭐 해외 투자는 분명히 내가 그 국가에 돌아가는 막 세력들의 뭐 패턴까지 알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왜? 첫 번째로 언어 장벽이 커요. 언어 장벽. 차트는 똑같이 적용을 할 수 있다지만 뭐 그 종목이 뭐 하는 기업인지, 어떤 재료, 어떤 뉴스로 움직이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그걸 알기 위해서는 내가 뭐를 해야 돼요? 언어의 장벽 있죠. 물론 요즘은 이제 지피티라던가 그런 자동으로 번역해주는 시스템을 이용하면 되는데 어차피 그런 현지인들만큼 실시간으로 생생하게 번역하는 건 쉽지 않단 말이에요. 최소한 그런 일 차, 이 차 필터를 거치고 와야 돼요. 그런 문제가 당연히 뉴스, 그 정보에 대한 속도가 훨씬 늦을 수밖에 없고 그런 정보의 괴리율에서 생기는 문제점도 생기겠죠. 그래서 해외 투자를 할 때는 할 거라면은 그냥 우직하게 좀 진짜 같이 투자하듯이 어, 나 이 기업, 이 기업, 뭐 좀 국가, 이 A라는 국가 미래성이랑 그 다음에 A라는 국가의 기업, 어, 이거 문제 없을 것 같아. 뭐 예를 들면 지금 좋은 국가라고 하면은 뭐 지금 좀 뭐 자라나고 있는 뭐 인도라던가, 인도는 자라난다기보다 인구수에서 나오는 힘이겠죠. 인도, 예전에는 베트남이 그랬고 그 전에는 중국장이 그랬고 그 다음에 미장은 절대 불변의 뭐 시장의 중심 같은 포지션이니까 우리나라를, 우리나라의 해외 투자 한 명이 할 때 미장에 천 명이 더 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저는 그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이게 이거를 뭐 유입 확대도 기대, 기대는 할 수 있죠. 누가 하냐, 이거, 이게 문제인 거지. 출근길 주식거래 선택권 넓어져. 뭐 말은 좋죠. 말은 좋은데 결국 출근길 이거 한 시간 넥스트레이드 뭐 여덟 시에서 아홉 시 돼가지고 저는 지금은 이제 전업을 하다 보니까 그거를 막 이제 체감은 못 하는데 그냥 피곤해요. 한 시간 더 빨리 보고 있어야 되니까. 원래 제가 아침에 영상 만들고서 보통 루틴 중에 하나가 저기 뭐 사우나를 좀 갔다 온다거나 뭐 좀 가기 나가기 귀찮으면은 이제 이 뭐야 집에 욕조에다 물 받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보면서 오늘 매매 어떻게 할까 좀 시나리오 짜고 그런 사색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게 좀 없어졌거든요. 타이트해진 거죠. 근데 출근하시는 분들이 주식거래 선택권 넓어져. 아, 넥스트레이드 신나게 막 단타 쳐가지고 막 좋, 좋게 매매하고 그런 분이 몇이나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오히려 운전하다가 어, 계속 내가 주식 들고 있으면은 봐야 되니까 어, 얼마나 그게 평, 그 좀 편안한 상태에서 보는 거랑 내가 뭔가 신경 쓰면서 보는 거랑 분명히 다르거든요. 근데 주식 선택권 넓어졌다. <laughs> 몇 명이나 행복해할지는 솔직하게 모르겠어요. 근데 아마 비율로 따지면 보나마나 시간이 늘어난 것보다 시간이 줄어들었, 적었을 때 그 이전이 더 좋아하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시간 넥스트레이드 매매 증가해가지고 좋아하시는 분이 있긴 있어요. 있긴 있는데 그런 분들 뭐 한 이제 천 분 있을 때 아니, 한 분 있을 때 어, 싫어하는 사람들은 천 명, 만 명 있겠죠. 이거를 어차피 내가 아, 예전이면은 뭐 단기 가열 해가지고 뭐 여섯 시까지만 이제 다닐까 그때까지만 보면 됐는데 땡 치면 되잖아요. 땡 치면 되는데 지금은 여덟 시까지 혹시나 모를 돌발 변수 악재, 물론 이런 거를 좀 잘 매매 트레이딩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어, 뭐 이제 그 시간까지 하루 종일 또 전업하는 입장에서 진짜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여덟 시까지 계속 보고 있는 거는 아, 전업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 하루 종일 못 봐요. 절대 못 봐요. 체력이 엄청 계속 붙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쉬거나 좀 안 맞는다 싶으면 좀 쪽잠이라도 자던가 아니면 조금 누워있거나 그런 시간도 필요하거든요. 뭐 젊으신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<laughs> 이제 좀 나이 먹어서 그런지 좀 힘들어요. 하루 종일 못 봐요. 애초에 원래도 그랬고 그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반까지 풀장 보는 것도 쉽지 않은데 여덟 시부터 여덟 시까지 아, 더 어려워요. 더 이제 힘들고 그만큼 내가 이제 조절을 해야겠죠. 자, 그래가지고 이게 뭐 또 도입이 될진 모르겠지만 그냥 보기만 해도 좀 끔찍한 내용이고, 대신에 자, 여기서 그냥 이제 우리가 주식하는 입장이니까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추가가 되면은 뭐가 될까요? 음. 추가가 되면은 음. 출근길 투자자 수익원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겠다. 아, 진짜 그냥 이제 토끼를 때려주고 싶네요. 자, 요거는 요거는 어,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규정 개정 사안이기 때문에 업무 규정 개정 사안이기 때문에 별도의 법 개정까지 필요 없다. 즉 그냥 시스템 도입해가지고 추가하면 된다는 거예요. 시스템을 뭐 한 시간 땡기면 되겠죠. 그러면 되는 건데, 저는 솔직하게 넥스트레이드도 그렇지만 애초에 지금 그 넥스트레이드 생기고 나서 애-, 처음에 문제점 있잖아요. 그냥 바로 도입도 아니, 도입할 거면은 좀 시스템이라도 잘 잡고 해야 되는데 문제점 있잖아요. 지금 예를 들어서 넥스트레이드에서 막 예상 체결가도 없으니까 좀 예상 체결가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차트에서 그 도대체 왜 그 제도를 만들어놨는지 모르겠지만 뭐 한 몇십 주로 갔다가 처음에 막 상한가 시작하고 뭐 거래도 안 돼요. 뭐 주문도 안 들어가. 문제는 주문 체결도 안 돼요. 이게 내가 시장가로 사고 싶으면 뭐 걸거나 시장가로 팔고 싶으면 걸 수 있어야 되는데 체결도 안 되죠. 주문 체결이 안 들어갑니다. 그래가지고 이런 변동 때문에 차트 진짜 뭐 한 열, 십 주 때문에 뭐 상한가 만들었던 차트가 생긴단 말이에요. 이거는 좀 뭔가 시스템적으로 갖다가 문제가 있지 않나. 이런 거라도 일단 잡을 거 잡고서 하, 해야 되는데 그냥 뭐 사회, 세상이 이제 돈 벌려고 하는 거죠. 시스템 이렇게 해가지고 거래소에서 이제 수수료 내놔라 이건데, 자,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냥 좀 징글징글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게 이제 추가가 되면은 뭐가 될 수 있을까요? 어, 기본적으로 금융, 증권사 관련해서 매출이 조금이라도 늘겠네? 라는 생각은 할 수 있겠죠. 그래가지고 뭐 증권사들이 뭐 호재로 작용을 할 수는 있는데, 아, 뭐 이거 호재고 뭐고 그냥 도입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뭐 저망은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분명히 이제 또 이런 시스템을 잘 활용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아, 이 거래 시간이 늘어나면은 분명히 좋은 장점보다 단, 장점이 하나 생길 때 단점이 한 다섯 개, 열 개가 생긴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사실상 좋은 것도 없고 수급 분산에다가 어차피 뭐 돈 쏠리는 종목들은 거기서 거기이고, 그래가지고 뭐 이게 그러면 역으로 왔다 또 그런 분들도 있어요. 어, 그러면 상관없지 않냐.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계속 그 조금이라도 신경 써야 된다는 게 엄청 귀찮은 거거든요. 반대로 이런 거를 못 느끼시는 분들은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. 아예 진짜 가치 투자자, 어, 시장을 뭐 그렇게 신경 안 쓰시는 가치 투자를 하시는 분이거나, 아니면은 아직 주식에 뭔가 좀 내가 정말 전심전력을 다해가지고 열정적으로 뭐 공부하고 투자하고 그 단계가 아니신 분들은 별로 상관없지 않나? 어, 와닿지 않는 거죠. 왜? 내가 그만큼 힘을 많이 안 주고 있으니까요. 주식시장에, 주식 매매에다가. 근데 이제 매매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저랑 생각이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이거 좀 느낌이 싸해요. 추가될 것 같기는 한데 거래소다 보니까 또. 자, 그래서 아, 이런 뉴스들은 좀 보고 싶지 않은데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 받는 뉴스, 좀 좋은 뉴스, 호재나 좀 테마 생성이 됐으면 좋겠는데 요즘 그런 게 없어서 좀 심심하기는 합니다. 자, 영상, 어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별 내용은 아니고 그냥 별 내용이 아니라고 하긴 좀 그러네요. 징글징글한 내용인 것 같아요. 주식시장에는 뭐 보다 보면은 호재 한 개 생길 때 악재는 한 다섯 개, 열 개 만들어지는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. 누가 우리나라에 투자를 해, 해외 투자를 할 때 해외 미국부터 다른 국가들이 할 확률이 훨씬 높겠죠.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뭐 직장인을 위한다 막 이렇게 써있기는 한데 그냥 결국에 수수료 뜯어가려고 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